아니, 그 사진 와이프 보여줘도 괜찮아, 나는. 어? 막말로 무슨 내가 뭐 불륜을 저지른 것도 아니고.
알겠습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얘기 안 끝났어, 앉아. 얘기 안 끝났다고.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얘기 안 끝났다고. 이게 사람이 왜 이렇게 성질이 급해? 앉아봐, 일단. 아, 무슨 큰일 났어, 지금? 어? 아, 별일도 아닌 것 같다. 왜 그래, 사람이? 어? 아, 지금 뭐, 뭐 문제 있어요, 지금 뭐? 어?
문제를 과장님이 만들고 있잖아요.
아니, 저 민철 씨 원하는 게 뭔데, 그래서?
회사 계속 다니는 거요.
아유, 내가 진짜 차장님 오시면은 잘 얘기해서 그러면 미연 씨 대신에 민철 씨 다니게 해줄 테니까. 그, 그래서 그 사진이나 빨리 지금 지워요, 빨리.
그리고 또 있습니다.
뭔데, 뭐가 또 있어, 뭐?
미연 씨도 자르지 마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좋아요.
어, 민철 씨 전화 좀 받아줘요.
여보세요, 월드키친구 이과장입니다. 네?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 끊을게요.
방금 전화 온 거 무슨 전화예요?
아, 그거 제가 처리했습니다.
에? 아니, 뭔데 그렇게 빨리 처리를 한대?
아, 그게 제가 지통실 출신이라 전화 업무 처리 속도가 좀 빠릅니다.
아, 그래요? 오, 몰랐네. 근데 뭐, 지통실? 그거 뭐 특수부대 같은 그런 건가?
그거랑 비슷한 겁니다. 보안 때문에 자세히 설명은 못 드립니다.
오, 반전 매력.
아, 뭐야. 자료 자고 서두를 땐 언제고.
아, 그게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뭐 어차피 사장님도 본사만 신경 쓰시는데 우리가 뭐하러 여기 인건비까지 생각하냐 이거죠.
노인네 나중에 가서 또 잔소리한다.
왜냐면은 민철이 당장 자르면은 화장실 청소 같은 잔업무를 제가 다 해야 된다니까. 진짜 개빡세다니까요.
하, 이랬다 저랬다 그래, 귀찮게. 아, 몰라 몰라. 그럼 알아서 하고 나중에 노인네한테 네가 얘기해.
알겠습니다. 그때 가서 제가 잘 얘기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과장님, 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병원 오늘 가야 되는 날이어가지고.
네? 아, 그거 오늘이에요?
네, 가보겠습니다.
예, 예. 가보세요. 예. 예.
먼저 갈게요, 민철 씨. 안녕히 계세요.
예, 들어가세요.
민철 씨, 내가 아까 전에 차장님한테 둘이 다 다니게 해달라고 얘기했으니까 얼른 사진이나 빨리 지워요.
한 장 남겨놓고 지우겠습니다.
뭐? 진짜 장난하나 진짜. 진짜 무- 무슨 개 같은 소리야 그게.
한 장은 보험으로 남겨놓겠습니다.
넌 안 되겠다 진짜. 부서졌네? 어? 내가 하나 사줄게. 어? 어딜 깝쳐 새끼야. 어? 사람을 봐가면서 까불어야지. 씨.
아, 핸드폰을 놔두고 갔어요. 어? 어딨지? 뭐야, 씨발, 내 핸드폰! 아, 미친, 씨. 야, 뭐야, 너야? 어? 아, 씨발!